오늘 가져온 건 한우 선지 양입니다. 매 하는 양 말고 소양이라 해가지고 소의 첫 번째 위에요.
진짜 맛있고 간단한 양평해장국, 밖에서 사 먹으면 만 이천 원, 집에서 해 먹으면 쉬운데 삼천 원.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양평해장국에 넣을 한우 선지입니다. 바글바글 끓지 않는 온도에서 대파, 마늘, 생강 넣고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저어주며 익혀주시면 됩니다. 한우라고 다 비싼 건 아니에요. 선지 같은 부위는 정말 쌉니다.
벌써 이렇게 조그만 애들은 익었을 것 같아요. 아니, 덜 익었네. 그리고 선지가 좀 이렇게 말랑말랑 탱글한 게 조금 단단해지면 완성이에요. 음, 잡내 하나도 없이 맛있어. 선지에 살짝 소금으로 간도 살짝 해줄게요. 선지는 원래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끓이는 게 아니라 조금 뭉근하게 끓여야 안에 구멍도 뚫리지 않고 그래갖고 맛있는데, 제가 너무 팔팔 끓는 물에 끓였어요. 근데도 맛있어. 여러분은 조금 뭉근하게 끓이세요. 팔팔 끓이지 말고.
잘 익은 선지 이렇게 따로 건져주시면 됩니다. 진짜 비주얼은 이래도 맛 하나는 기가 막혀요. 왕건이 보이시나요? 더빙하면서 보는데 침이 고이고 다시 먹고 싶을 정도로 진짜 맛있었어요. 다음으로 소양입니다. 겉부분을 까서 깐양이라고 부릅니다.
깐양입니다. 깐양. 소의 위에요, 위.
소 위 중에 가장 큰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첫 번째 부위로 쫄깃하고 맛이 정말 좋습니다. 원래는 사진처럼 까만색 흑양인데 겉부분을 세척을 통해 이렇게 하얗게 이물 제거하고 까버려서 깐양입니다.
딱 봐도 엄청 쫄깃해 보이죠? 얘는 질기지 않고 쫄깃해요. 요거를 한번 삶아서 나온 거라서 바로 먹어도 되지만 한번 데쳐주긴 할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깐양을 썰어줍니다. 얘가 쫄깃한 맛이 일품이에요.
제가 구매한 게 삶은 양인 줄 알았는데 그냥 데친 양이어서 물에 소주 조금 넣고 사십 분 정도 저는 더 삶아서 사용했습니다. 깐양 이렇게 배부르게 먹어도 진짜 쌉니다. 해장국 만들 준비해 보겠습니다. 대파 송송 썰어주시고 콩나물 그냥 한 줌 준비해주시고 고추 썰어주고 오늘의 킥! 비비고 양지 육수입니다. 양지 육수 담고 선지 올리고 콩나물 올리고 깐양 올리고 다진 마늘 한 큐브, 간장 한 수저,
그리고 양평해장국의 제일 중요한 고추기름입니다. 고추기름 꼭 넣으셔야 돼요.
고추기름 꼭 준비해주세요. 대파, 청양고추 썰어둔 거 올려주고 팔팔 끓여 드셔보시면 진짜 와, 이건 진짜 할 말이 없게 만드는 맛. 취향 따라 감정 따라 고추기름, 다진 마늘, 후추 좀 더 첨가해서 드시면 진짜 대박입니다.
개꿀?
저도 이거 한번 먹고 집에 쟁겨놨어요. 술 먹은 다음날 해장으로 꼭 필요한 레시피가 돼버렸습니다. 오늘도 취한 요리, 맛있는 요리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